리장타워로.
릿, 릿앙타워. 여기 또 리퍼지. 리퍼 고를 거야. 난, 난, 나.
리장타워 어디지? 야시장? 그럼 팔아지. Let it go! Let it go!
야, 시프트 쓰고 돌진. 어, 상대팀 디바, 디바, 디바.
아, 투루슈다.
어, 상대팀 투루시우라고?
어.
호액. 상대방 피가 어마어마하게 차버렸. 아, 야야야야야야야야. 고릴라 아프네 생각외로. 와, 제대로 지졌네.
아,
침착하게 가야겠다, 침착하게. 아, 근데 쟤네들 저기 딜러들이 뒤를 엄청 잘 넣는다. 가자, 친구야.
이 자식이.
그렇지, 드디어 잡았다.
아, 제발.
어어어어어, 나 잡힌다, 나 잡힌다, 나 잡힌다. 여기 힐, 힐.
루시우 넘나 싫은 것.
방벽을 두 번이나 쓰네, 한 번에.
어,
오, 가난한 어머님.
오,
어머님.
오시, 오시.
먹겠다.
어,
그죠?
얼어라!
오, <laughs> 공중에서 얼었어. 조각품인 줄. <laughs> 감히 건방지게 고철 덩어리 주제에 말이야. 아, 너 왜 이렇게 오늘따라 에임을 맞춰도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것 같지? 좋아. 어디 있어 애들? 저기, 저기, 여기, 여기로 누구 하나 왔다.
<laughs>
와, 진짜 메이코패스 진짜.
아, 진짜.
진짜 메이코패스. 개쓰레기 진짜. 와, 멜로디님 들어왔어. 멜로디님 진짜 개오랜만에 봐. 저분 요즘 왜 안 들어왔대?
얼어라!
<laughs> 님 목소리 방금 기계음 때문에 <laughs> 사이 뭐야 저거 사이보그 메이인 줄. <laughs>
<laughs> 얼어라!
사이코패스가 아니라 사이보그 메이요. 그렇지.
살려줘요. 아!
어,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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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Heal, heal, heal. Heal, heal kit, heal kit. 그렇지. 아, 움직이는데 힐 키트 고마워. 어어, 너 그거 먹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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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지마. 먹, 먹는 순간 죽는다! <laughs> 아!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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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궁극기를 날렸지만 목숨이 부지됐으니. 아, 진짜 이거 <laughs> 뭐하는 짓이야.
<laughs>
아, 진짜 개 사이코패스야. 뭐하는 짓이야. 지금 사람이 죽을랑말랑하는 순간에.
언제 제가 사이코패스 아닌 것처럼 얘기했어요?
네?
언제 제가 사이코패스 아니었어요?
아니, 물론 언제든지 사이코패스였지만.
아, 아, 궁으로, 아, 저 벽으로 막으려 했는데 리퍼 궁 쓰는 거.
그렇지, 그렇지. 일단 이걸 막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는, 나는 베이면 안 돼. 뭐야, 죽었잖아.
이겼다!
그렇지. 어, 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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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야.
최고의 플레이 파라 뜨겠다, 아까. 여기서 뭐가 안 나온다면.
상대팀 파라 있었어요?
저희 팀 파라요.
아, 아, 그래요?
아까 세 명 잡았잖아요. 네 명인가? 궁, 궁 세 번에 하나 더 해가지고.
자, 점령기지에선 이 내부에 있는 이 판때기들 부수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저 생각보다 귀요미 스킨 많더라고요. 스프레이. 되게 그래서 좋았음.
허?
뜬금없이 딴 게 많아.
안 노리고 있을 때 그냥 <laughs> 뭐하냐 하다가 야, 대박공이다 했는데 따짐. 어, 쟤네 또 골라리, 고리, 고, 골라리?
님, 님, 님이 지금 사이보그인데?
아, 그래요? 제가 좀 사이보그.
네, 방금 사이보그였어요.
어,
되게 막 진짜 막 버려진 고철, 고철 덩어리 같았어요.
그거 참 좋네요. 좋은 컨셉임. 아, 아, 힐러님, 저에게 힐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핵, 핵, 아, 힐러가 없잖아.
안 돼. 왜 우린 처음에 거점을 먹지 못하는 거야?
힐러님이 계시지 않아. 헤이.
아,
어, 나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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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볼간지러워서 볼 긁는데 이상한 데로 이, 이동됐어. 그렇지. 그렇지. 어, 야, 야, 야. 나는 리퍼하고 이 대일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좋아, 이거 먹고. 아, 뭐야, 여기 아니잖아. 들어가자.
폭탄 받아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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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 나 얘 폭탄 저 앞쪽으로 굴러가면 얘 죽여야지 이러고 있었는데. 와, 얘 나보고 쓴 공도 아니었어. 와, 난 보지도 않았는데 그냥 얻어 걸려 죽었어.
아,
와, 설마 거기서 바로 터트려버릴 줄이야.
옳지! 건방지게 어딜 감히 내 힐 먹는 걸 방해하려고. <laughs>
거점, 거점을 먹어요. 거, 거점을 먹어요.
어, 잠깐, 잠깐, 잠깐.
아, 피 엄청 딸피 나왔었는데.
옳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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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거점을 먹어요.
옳지. 안돼! 아, 리퍼야, 나 때리지 마. 너도, 너도 상대, 우리 팀, 어? 힐러 자르러 가라고. 왜 내가 타겟팅이야. 아, 진짜.
힐러 자르러 가. 쓰레기야, 쓰레기.
예?
힐러 자르러 가라니요. 그럼 쓰레기 아닙니까?
당연한 거 아닙니까? 딜러면 힐을 잘라야지.
아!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아, 그거 이 층에, 이 층에 태진아 있어요.
아, 이거 점령 못 하겠는데? 어! 아! <laughs> 아, 이 층엔 태진아 움직이, 안 움직이자니 막 바퀴도 굴러오고. 아! 어, 안 돼, 들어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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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들어가, 들어가.
아!
아. 아, 안 돼.
아,
아, 좋아, 좋아. 일단 가자. 마지막 라운드. 이거 이번에 이겨야 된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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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점령전은 진짜 너무 정신력 소모가 큰 것 같아. <laughs> 하다 보면 지쳐.
아, 진짜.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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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뭐야, 저거 자살을.
어디 갔어? 옳지. 어디서 정크랫이 우리를 쏘고 있다. 뭐지? 대단해. 뭔진 모르지만 명이 밀쳐서 떨궈 죽였어. 멀리서 찔끔찔끔 데미지 지원하고. 원숭이 들어온 거 조지고.
어, 깜짝이야. 와, 한번 맞춰서 자기 밀어, 밀어전 애를 잡았어.
옳지. <laughs> 옳지. 이쪽에도 없고, 이쪽에도 없고, 이쪽에도 없고, 이쪽에도 없고, 없고. 이쪽에 정크랫이 폭탄 던지는데 그냥 땅, 땅, 땅 위협사격 몇 번 해주고.
님 뒤에, 님 뒤에, 겐지 있었어요.
고릴라 엉덩이를 엄청 두들겨 패버려. 옳지. 자, 저기 있는 애를 또 몇 번 빵, 땅, 빵, 빵. 옳지.
건방지구나, 내 녀석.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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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리 팀 다 잘해. 대단해, 대단해.
안 돼.
아니, 쟤 뭐야, 떨어져 죽었잖아. 아, 아니네. <laughs> 파, 맞아, 파라는 날 수 있지. 그렇지. 어? 이 자식이 거, 아까부터 계속 찔끔찔끔 넘어와서 뭐하는 짓이야, 저게. 이 정크랫 어딨어 또. 어? 건방지게 자꾸 그렇게 차-, 창문으로 폭탄 넣을래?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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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잘 버티는구만.
오! 나 죽는다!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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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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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멀리서부터 시프트 써가지고 다행이야. 후! 그렇지. 저도 삼인궁 넣었음. 그렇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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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에임이 찰싹찰싹 잘 붙는구만. 어허, 좋아, 좋아. 아, 개좋앙!
쉽게 이겼구만. 강한 건
아, 그래도 하이라이트는 파라의 것입니다. <laughs>
궁이 아니었네, 아까.
아, 이때, 아, 이때 이것까지 잡았구나.
아,
아, 자, 여튼 여러분 그럼 좋습니다. 여기서 오늘 영상, 네, 마치도록 하고요. 어, 오버워치 플레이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
뾰로롱.